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. 주식 투자 하고 싶은데 뭘 사야 할지 공부할 시간도 없고 한두 종목 샀다가 떨어지면 불안하죠. 그래서 여러 종목에 나눠서 투자하고 싶은데 그게 너무 복잡하다고요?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투자 상품, 바로 ETF입니다. ETF는 상장지수펀드의 줄임말이에요. 쉽게 말해 여러 주식을 바구니에 담아 묶은 펀드를 마치 주식처럼 증권시장에서 사고팔 수 있게 만든 상품입니다. ETF를 사면 바구니 안에 담긴 모든 기업의 주식을 한 번에 사는 효과를 얻을 수 있죠. ETF의 가장 큰 장점은 분산 투자가 자동으로 된다는 거예요. 한 종목이 떨어져도 다른 종목들이 받쳐줘서 위험을 줄일 수 있죠. 또한 펀드보다 수수료가 저렴하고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사고팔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합니다. 예를 들어볼게요. KOSPI 200 ETF를 샀다고 해봅시다. 그럼 KOSPI 200 지수에 포함된 삼성전자, SK하이닉스, 현대차 등 우리나라 대표 기업 200개에 알아서 나눠서 투자되는 거예요. 이처럼 특정 지수나 산업을 통째로 바구니에 담아서 투자할 수 있답니다. ETF, 이제 단순히 펀드가 아니라 분산 투자와 편리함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똑똑한 투자 수단이라는 것 아시겠죠? 투자 목표에 맞는 ETF를 찾아서 현명하게 자산을 불려보세요. 다음번엔 어떤 경제 용어를 파헤쳐 볼까요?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